현대위아가 지난 19일 초고성능 공작기계 기술력을 선보이는 금형 공작기계 로드쇼를 개최했습니다. 금형 공작기계는 금형틀을 완벽히 만들 수 있도록 초고정밀 가공이 가능한 기계를 말합니다. 경기도 의왕시 철도박물관로에 위치한 현대위아 의왕기술지원센터에서 진행된 이번 금형 로드쇼에는 한국금형공업협동조합 회원사와 자동차 부품 가공업체 등이 참석했습니다. 현대위아는 초고성능 공작기계 기술력을 고객들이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이번 로드쇼를 기획했는데요. 공작기계 가공 시연은 물론 시제품 제작 현장과 연구 현장을 공개해 국내 뿌리 산업을 지탱하는 현대위아의 노력을 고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했습니다. 실제 이번 로드쇼에는 하이몰드 6500, F660M 등 현대위아를 대표하는 최고 성능의 공작기계 10여 종이 대거 전시됐습니다. 수직형 machining 센터 기종인 하이몰드 6500은 적재 중량이 최대 1000kg으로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하며 가공 속도는 최고 24,000rpm에 달해 아주 정밀한 금형틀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F660M은 동급 기종 중 가장 넓은 이송거리를 자랑해 금형 작업에 최적화돼 있는 현대위아의 대표 금형 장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날 금형틀 제작 시연도 함께 이루어졌는데요. 자동차 헤드램프, connecting rod 등 다양한 금형틀을 눈앞에서 가공하며 고객들이 현대위아 공작기계의 성능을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현대위아는 의왕연구소를 찾은 고객들을 위해 공작기계 연구 조립 현장을 공개하고 시제품과 유닛 조립 현장을 비롯해 고품질 공작기계를 만들기 위한 각종 연구 과정을 공개해 주목받았습니다.